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치 역사를 정말 뒤로 가게 해도 수십 년을 뒤로 가게 만든 사람들이 많이 있죠. 뭐 지금 이제 설쳐대고 있는 정치인들도 뭐 한두 명이 아닙니다만 참으로 희한하게도 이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정치인들뿐만 아니라 연예인들까지 그리고 또 인플루언서들까지 나서가지고 대한민국을 혼탁하게 만듭니다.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가지고 우리가 이제 폴리테이너라고 부르죠. 엔터테이너인데 그냥 엔터테이너가 아니라 politic, 이런 어떤 정치, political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을 폴리테이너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단 한 번이라도 이 폴리테이너들 중에서 정상적이고 합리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보수 우파적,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제가 보수 우파적이기 때문에 편향되게 보는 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암만 제가 객관적으로 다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그래도 뭔가 좀 객관적으로 따져보자라고 해봐도, 그렇게 생각을 해도 진보 좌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했던 얘기 중에 정상적인 사고는 제가 봤을 때 한 번도 없었거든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세 사람 정도가 있는데 그중에 일단 첫 번째가 이원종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원종 같은 경우는 여러분 그 야인시대 보셨죠? 거기 이제 구마적 역할을 했던 사람이 이원종 씨예요. 이원종 씨가 이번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더 뛰었다면 나라가 달라졌을지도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뭐 몸집이 막 크다 보니까 열심히 뛰었으면 뭐 지구가 뭐 기운다 이런 뜻이냐? 그게 아니고 지난 대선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사람이 누구를 지지했습니까? 이재명을 지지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조금 더 열심히 홍보하고 조금 더 열심히 지지를 했다면은 나라가 달라졌을지도 모른다, 이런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 진짜 기가 막히죠. 그러면서 또 어떤 얘기를 덧붙이냐, 유인촌 장관을 좀 겨냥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모 장관, 아이고 한때 형이라고 자기가 있었다. 그 양반 얘기를 하면 안타까워서 목이 맨다. 좋은 배우로 그냥 남았을 텐데. 유인촌 장관에 대해 가지고 좋은 형이다, 친분이 굉장히 있었나 봅니다. 근데 안타깝대요. 어떻게 저렇게 맛이 갔는지 이 이원종 씨가 보기에는 그렇다라는 거죠. 그럼 도대체 이원종이가 뭐 때문에 그렇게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형조차도 안타까워가지고 목이 멜 정도라는 것이냐, 유인촌 장관이 도대체 뭔 짓을 했다라는 것이냐 얘기를 들어보니까 해야 할 말과 안 할 말이 있는데 건국전쟁이라는 영화를 보고 이걸 꼭 봐야 한다고 얘기하는 우리 문체부 장관을 보면서 참 어처구니가 없다. 그것을 또 모 당의 비대위원장도 봤다고 그러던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건국전쟁이라고 하는 영화를 유인촌 장관이 보고 홍보를 했었죠. 그렇죠? 한동훈 위원장 또한 마찬가지로 건국전쟁을 봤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은 지금 수십 년 동안 이어져 왔던 자기 어떤 친분까지도 지금 끊겠다라는 얘기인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런 거 보면서 좌파, 스스로 진보라고 하는 사람들의 상당 부분은 사실상 정신병을 앓고 있다라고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건국전쟁이라는 영화를 봤다라는 것만으로도 친한 형에 대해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비판한다? 이게 병이 아니면 뭐겠습니까? 그리고 건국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뭐 이상한 얘기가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말도 안 되는 무슨 뭐 선동 영화가 들어간, 뭐 선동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글자 그대로 다큐멘터리로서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업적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건국전쟁이 문제가 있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어떤 부분이 팩트에 어긋난다라고 지적을 하면 되는 것인데 차마 그거는 못하겠죠. 왜? 전부 다 팩트니까. 아니 애당초 이원종이라고 하는 사람이 건국전쟁 봤겠습니까? 볼 그런 것도 아예 안 보고 그냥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온통 머릿속에는 그냥 이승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독재자, 이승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독재자, 이런 걸로 세뇌가 되어 있다 보니까 누군가가 자기랑 진짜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건국전쟁을 봤다라는 것만으로도 인간적인 분노가 일어가지고 이 사람에 대해 가지고 친분을 내가 끊어버리겠다, 이런 지금 생각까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니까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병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분이 또 민주당 후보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인재들께서 정말 하실 일이 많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원종 씨가 그렇게 인재다, 하실 일이 많다라고 하는 사람들 뭘 하고 있는지 볼까요? 자기가 조금만 더 열심히 뛰었다면 대통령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라고 생각하는 이재명이는 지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신한일전이다, 이런 얘기 나오고 앉아 있습니다. 이번 총선이 신한일전이래요. 도대체 신한일전은 무엇입니까? 그럼 구한일전도 있는 겁니까? 문재인이가 했던 거는 구한일전인 겁니까? 어? 대한민국은 21세기에 있어요. 지금 이재명 대표 본인 스스로도 21세기 2024년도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디에 도대체 한일전이라고 하는 얘기가 튀어나와야 되는 거겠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축구 같은 거 할 때도 한일전 이런 식의 워딩을 써가지고 묘하게 일본에 대한 반감을 뭔가 이용해가지고 시청률을 이끌려고 하는 거, 이것도 진짜 저질이라고 보거든요. 그냥 우리는 일본이라는 국가랑 축구 경기라는 거에 불과한 거예요. 이거는 미국 가는 거나 다른 나라 하는 건 전혀 하는 차이가 없는 겁니다. 2024년도에 살고 있으면서 지금으로부터 수십 년, 수백 년 가까이 된 그런 일에 아직까지도 매달려가지고, 그때가 지금 언제입니까 도대체? 100년도 더 된 일 아닙니까? 그때는 대한민국도 없었단 말이에요. 조선시대 때 벌어진 일이 아닙니까? 자식은커녕 손자까지도 이미 다 친일파라고 하는 사람들은 세상을 뜬 지 오래인데 아직까지도 무슨 뭐 친일이다 뭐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한일전이다 신한일전이다 이런 얘기하는 거, 그게 이원종 씨가 바라는 모습이에요? 이런 인간이 대통령이 됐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일본이랑 지금 우리가 어떻게 됐겠어요? 뗏목 같은 거 타고 와가지고 죽창으로 뭐 어떻게 하자 이따위 소리 나고 앉아있고 실제로 외교관계도 다 끝장내버리지 않겠습니까? 이원종 씨가 지금 바라는 민주당 사람들의 수준이 어느 정도냐? 이번에 서해수호의 날 기념식이 있었죠. 그렇죠? 서해수호의 날 기념식에서 민주당 누가 갔습니까? 홍익표 원내대표 혼자 갔습니다. 홍익표 원내대표 가고 이재명이도 안 하고 지도부도 다 안 가지 않았습니까? 어? 김부겸이가 됐거나 이해찬이가 됐거나 갔습니까? 안 갔잖아요. 이재명 본인 스스로 또한 마찬가지로 유세 현장 자체가 근처였기 때문에 충분히 마음만 먹었으면 평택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 가는 거예요. 왜? 이 인간들한테는 북한은 뭐니까 일종의 해리포터의 무슨 막 볼드모트 같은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그런 존재, 그런 어떤 불가침 영역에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차마 북한의 심기를 건드릴 수 있는 일에는 못 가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될 수 있습니까? 이게 이원종 씨가 바라는 정치인들의 모습이에요?
어? 도대체 이현종 씨가 생각하는 인재가 어떤 사람들인데요? 북한한테는 한마디도 못하고 끊임없이 대한민국 정부를 부정하고 대한민국을 탄생시켰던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욕보이는 거. 그게 이현종 씨가 바라는 모습입니까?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21세기인 건지 지금 1900년도인지 그것도 구분을 못 해가지고 이게 지금 조선시대에 있는 것인지 대한민국에 있는 것인지 구분도 못 해가지고 신한일전이다 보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가슴이 벅차오르는 거. 그게 지금 이현종 씨 모습 아닙니까? 김규리 씨도 똑같아요. 여러분 아마 김규리 씨 하면은 못 알아들으실 것 같고 청산규리 해야지 알아들으실 것 같은데 이 인간이 또 보니까 영화 이번에 개봉을 하더라고요. 1980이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이거 뭐 하는 영화겠습니까? 딱 봐도 그냥 비디오죠. 5.18에 대한 얘기예요. 제가 5.18 자체에 대해 가지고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가 아니라 김규리라고 하는 사람이 5.18 이 지금 영화를 찍으면서 또 뭐라고 덧붙이고 있냐. 2021년도에 촬영을 했는데 개봉을 못하고 있다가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해가지고 개봉이 됐대요. 왜 적기냐? 아, 서울의 봄이 대박이 터지지 않았냐. 그게 12.12 군사반란을 소재로 하고 있으니까 그 이후에 5.18에 다룬 이 영화가 개봉하는 게 딱 맞을 것 같다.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얘기입니까? 어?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이에요? 끊임없이 그러니까 좌파 진보라고 하는 애들은 영화를 통해 가지고 국민들한테 총선 시기가 딱 겹치니까 옳다구나 잘됐다 해가지고 또 개봉하고 그러면서 김규리 씨가 이렇게 자유롭게 말하는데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마음을 한데 모아주면 감사하겠다. 도대체 김규리 씨가 자유롭게 말하는데 뭐가 힘들었습니까? 지금까지 진보 좌파적인 그런 말도 안 되는 선동적인 발언하면서 단 한 번이라도 무슨 뭐 김규리 씨가 비판을 뭐 그렇게 막 세게 받아가지고 퇴출당하거나 그런 적이 있었습니까? 매번 자기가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었다라고 하는데 김규리 씨가 보수 정부일 때 MB 때나 박근혜 정부 당시에 무슨 뭐 활동을 제대로 못했습니까? 영화 출연은 막 아예 막 금지당했습니까? 도대체 김규리 씨가 자유롭게 발언하는데 누가 막았는데요? 누가 막았냐? 저라도 좀 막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서 무슨 뭐 그 누굽니까? 저기 그 갑자기 이름 기억이 안 나네. 그 김어준이 머리만 희한하게 한 그 방송에 나가는 걸 제가 좀 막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안 막잖아. 못 막으니까 자기가 그런 식의 발언을 하는데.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어가지고 피해를 봤다라고 하는 것도 저는 코미디라고 봅니다. 김제동 씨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번에 한 언론사가 김제동 씨의 문제점에 대해 가지고 신랄하게 비판하는 기사가 있었는데 이겁니다. 변한 게 없는 김제동, 복귀 실패도 꿋꿋하다. 종교, 토크쇼 카드 언제까지 울고 먹을 것이냐라는 것인데 아주마 비판적으로 쓰고 있어요. 3년 만에 복귀 예능에서 굴욕적인 퇴장을 했는데도 변함이 없다. 성직자의 토크쇼까지 새로움이 없는 도돌이표에 불과한 것이다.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방송이 이겁니다. 성지순례라고 하는 방송이에요. 근데 그 방송에 대해서 뭐라고 비판하냐? 오랜만에 복귀인 탓인지 몸을 사리는 김제동의 정제된 언어들은 재미만 반감시켰다. 풍자, 김이나 등 입단 좋은 MC들의 활약에도 시청률은 0.9%가 최고 수치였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게 8부작이었거든요. 1회부터 시작, 1회가 제일 높았네. 0.9%였고요. 8회까지 해가지고 싹 다 어떻습니까? 0%대입니다. 0%대.
그건 망한 거잖아요, 그냥. 어? 재준이 지금 TV보다 못한, 성제준 TV보다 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 천지 이게 지금 뭐 제작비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요. 풍자 이 사람 막 덩치 이렇게 막 그 좋은 그분 아닙니까? 요즘 막 잘 나가는 분 아니에요. 그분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1%를 못 넘는 겁니다. 이 문제가 뭐겠습니까? 김제동이 재미가 없으니까. 블랙리스트 막 이런 게 아니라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놀랍게도 어떻게 된 게 바로 연달아 가지고 고민순삭, 고막순삭인 줄 알았는데 고민순삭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또 옛날에 그 막 고민 상담해주는 김제동이 많이 했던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야, 뭐 네가 지금 막 열심히 못해가지고 잘못된 게 아니라 사회가 잘못된 거, 이런 식의 어떤 그 또 위로랍시고 하는 거, 그런 식의 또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기자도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지순례에서 시청자들의 고민을 듣고 성직자들과 해결책을 찾아갔던 대나무숲 코너를 따와가지고 하나의 프로그램을 만든 거나 다름이 없다. 그냥 재탕 삼탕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간 수많은 토크쇼를 진행했던 만큼 그 분야에 있어서 베테랑인 것은 분명하나 예능인으로서 계속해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다양한 폼에서도 도전하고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야 된다. 그런데 그거를 김제동 씨가 못한다라는 겁니다. 시장의 선택을 못 받는다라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퇴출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도 시청률이 1%도 못 넘는 빵 퍼센트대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김제동 씨가 계속해가지고 이런 식의 방송을 쓸 수가 있을까? 아까 전에 그 성지순례라고 하는 그 방송이랑 있었는데 없었습니다라고 하는 이 방송 어디서 제작하냐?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MBC 에브리원에서 합니다. 심지어 PD까지도 똑같습니다. 이러니까 이런 인간들이 퇴출을 안 나. 그러니까 이러니까 김규리도 그렇고 연예인들 한물 가도 진작에 한물 갔어야 되는 연예인들, 실력이 없는 그 연예인들조차도 계속 좌파 클릭을 하는 겁니다. 왜? 그래야지 써주고 그래야지 먹고 살 수가 있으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MBC의 선동과 이런 식의 진짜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런 식의 짓거리를 언제까지 우리가 봐야 되는 겁니까? 총선에서 반드시 우리가 승리해가지고 언론개혁 해야 되고요. 사법부 또한 개혁해야 됩니다. 우리가 뭐 퇴출시킬 것도 없고요. 자연스럽게 그러면 정상화만 되더라도 자연스럽게 이런 사람들은 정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